잠언 이십팔 장 십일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잠언 말씀을 통해 계속 거듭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지혜가 세상에서 가장 값지다. 그 어떤 재물, 그 어떤 물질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잠언을 통해 우리가 계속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 할지니라. 아멘. 비싼 대가를 치르고 진리를 얻었다면 절대로 팔지 말아라. 지혜도 훈계도 명철도 그렇게 똑같이 하라는 것이 잠언의 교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지혜, 말씀의 훈계, 그로부터 얻는 명철이라는 것이 그 어떤 재물보다도 훨씬 값지고 귀하다는 것이 이 잠언의 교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귀한 지혜 가지고 사람이 살펴봐야 될 것은 무엇이고 거기서부터 깨달아야 될 영적 지혜는 무엇이냐? 그 정답은 인간이란 어떤 존재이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신 분 시체를 이제 시신을 관에다 넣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관을 뭐라고 부를까? 유대인들은 관을 아론이라고 부릅니다. 아론. 유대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성경이죠. 그래서 두루마리, 그 토라라고 유대인들은 부릅니다. 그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말씀 두루마리 토라를 잘 보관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관해 놓은 캐비넷을 유대인들은 토라 아크라고 불러요. 토라 아크. 그런데 그 토라 아크를 다른 말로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론 코데시 이렇게 부릅니다. 아론 코데시. 그냥 직설적으로 해석을 하면 관 속에 들어있는 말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관 속에서 꺼내서 유대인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그거를 펴서 읽고 말씀을 나누고 다시 말씀을 관 속에 집어넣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아니, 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 보관하는 장소를 아론 코데시, 관 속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까? 왜 그런 곳에 그렇게 부르고 거기에 보관을 할까? 인간이란 어떤 존재이냐? 자기의 몸으로, 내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구현해 나가야 하는 존재가 그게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하고 엄청난 업적을 이루고 이 세상을 사, 살아요. 그러나 모든 인간의 종착역이 어디라는 뜻입니까? 아무리 대단한 일을 세상에서 이루고 살았어도 모든 사람의 종착역은 다 똑같이 조그만 비좁은 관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언제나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앞에서 겸손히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조주께서 모든 사람을 부르실 날이 있고 나도 우리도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반드시 언젠가 찾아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며 살라고 말씀이 담겨있는 캐비넷을 아론 코데시라고 부르는 겁니다. 요 관, 아론이라는 말하고 관련이 된 성경에 중요한 또 하나 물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를 유대인들은 뭐라고 부르느냐? 아론 하베리트 이렇게 부릅니다. 아론 하베리트. 직설적으로 그 의미를 해석하면 언약을 담은 관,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언약을 담은 관이다. 성막도 그렇고 언약궤도 그렇고 율법도 그렇고요. 모두 다 한 가지 교훈을 일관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인간이란 결국에 관 속에 들어갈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이렇게 마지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인생을 사는 성, 사람은 무엇을 반드시 깨우치고 알아야 되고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될 영적 진리가 무엇이냐. 그것은 시편 구십 편의 십 절 말씀을 우리가 좀 보겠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인생이란 신속하게 지나가는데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지나갑니다. 짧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인생 동안 우리가 돈 버는 법도 알아야 되고 사람 부리는 법도 알아야 되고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도 알아야 되죠. 그러나 이 짧은 세상을 사는 성도, 성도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인생은 짧고 그러기에 이 짧은 인생 동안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가는 삶을 날마다 살아야 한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하죠. 시편 구십 편의 십이 절 말씀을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날이 유한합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찾아옵니다. 이것을 깨닫고 그러기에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오늘도 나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마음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런 기도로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옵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오늘도 나가는 성도의 마지막은 관 속에 들어가 무덤에 앉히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영생으로 이어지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지혜로운 마음을 얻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